것처럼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 원의, 본의를 찾기 위해서 주제를 꼭 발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주시는 말씀 가운데 밑줄도 쳐보시고 그 다음에 물음표도 해보시고 좋은 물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답을 허락해 주십니다. 어떤 신학자는 오늘 시편 12편의 주제의 말씀을 말의 전쟁이다 라고 정했습니다. 말의 전쟁. 시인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의 말과 사단이 지배하는 세상의 말의 대조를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실 이런 모습은 에덴 동산에서 사단이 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것에부터 시작되어졌고 지금까지 이루어지는 현상입니다. 시편 기자는 그 말의 전쟁 속에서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붙잡아야 한다라고 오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에는 사단이 지배하는 세상의 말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2절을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거짓말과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 표리부동하는 말이 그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진리가 아니라 거짓의 아비인 사단으로부터 나오는 그 말, 그 세상 안에 그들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6절에는 하나님의 말이 어떠한 것인지 그것에 대한 그 본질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은요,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합니다. 가치가 있는 것이에요. 흙 도가니에서 7번 단련한, 일곱이 무슨 뜻입니까? 완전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완전한 진리의 말씀이 바로 여호와의 말씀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항상 이 두 언어, 두 말에 직면하고 선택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즉 인간의 말로 미혹되어 분별력을 잃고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선택하며 살아갈 것인가. 인간의 말은요, 각 눈앞에 있는 선악과와 같아요. 세상의 눈앞에 있는 선악과와 같아요. 그냥 당장 손을 대면 딸 것 같아요. 그러나 그것은 망하는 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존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는 그 진리의 말씀을 선택하고 듣고 그 말씀을 따라가야 하는 것이죠. 세상은 언제나 2절처럼 진실성과 신뢰성이 없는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그 확고한 진리의 말씀에 기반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어떻게 그 말씀 위에 선 삶을 살 수 있을까요?
1절의 말씀, 그 말씀을 좀 같이 읽겠습니다. 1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오늘 시편 기자는 그 당면한 절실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여 도우소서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먼저 부르고 여호와를 찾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이 없어진다라고 여호와여 도와주소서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은 그분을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악한 자들이 우리들에게 어떻게 악한 것을 공격해 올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 중요하게 깨닫는 것은 언어, 말로 우리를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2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그들이 경건한 자를 공격하는 도구는 바로 거짓의 말입니다. 거짓의 말. 말이 칼보다 무섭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경건한 자들에 대하여 거짓을 말하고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거짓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그 거짓으로 진실이 흐트러지고 왜곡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고 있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들은 자신의 거짓말의 말과 혀가 이길 것이다라고 그렇게 오만방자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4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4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어떻게 보면 거짓이 아닌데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욕심, 그 거짓된 제약된 그 모습으로 뻔뻔하게 그것들을 말하면서 이루어갑니다. 8절에 보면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여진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죠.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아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때로는 그리스도인조차도 조금 약삭빠른 그 세상과 싸우기 위해서는 때로는 타협도 하고 편법을 사용해야 한다라고 말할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편법과 타협으로 그 눈앞에 있는 선악과를 그냥 보기 좋은 것을 따서 누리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마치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조금만 눈을 감고 당장 눈에 보이는 이득을 얻고 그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면 어떻냐라고 되묻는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관점은 세상의 관점이요 세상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을 의지해서 겉모습은 하나님의 영광 올려드린다고 하지만 그 방법과 그 마음이 아니기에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드려줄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세상의 거짓된 말 위에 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거짓된 말로 우리들을 공격할 때에도 그들의 모습이 세상에서 높임을 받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우리는 주님 앞에 여호와여 도와주소서라고 기도하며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이 그 기도, 당신의 백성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아가야 할 모습인 것이죠. 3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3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요. 예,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서 있는 시편 기자는 그와 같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모든 아첨과 거짓말하는 입술과 혀, 그들의 말을 하나님 여호와께서 끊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에 대한 그 반응, 신뢰와 믿음의 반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죠. 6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의 말씀을 말씀에 온전한 믿음과 신뢰를 드리고 그 말씀 위에 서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여호와의 말씀 가운데 어떻게 드려져야 됩니까? 흠없고 순결한 7번 단련된, 흙도가니에서 7번 단련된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말씀대로 그분이 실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분을 향한 그 말씀에 대한 의지를, 믿음을 주님 앞에 드려야 하는 것이죠. 여전히 악은 이기는 것처럼, 더 높아지는 것처럼 보일 때에, 그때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확신의 믿음과 신뢰를 드리며 이 시편 기자는 나아갔던 것입니다. 시편 기자도 지금 그런 고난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 상황 속에서라도 거짓된 자들의 말의 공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편 기자의 고백과 관점을 명확하고 분명하게 우리도 그렇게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공의로운 정의로운 하나님, 그의 말씀이 모든 거짓을 물리치고 공의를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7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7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네. 7절에 그들은 누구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그들은 1절에 말씀한 경건한 자들, 충실한 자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자들로, 충실한 자들로 그런 상황 가운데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나의 욕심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런 상황일지라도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경건한 자들, 하나님 앞에서 충실한 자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신뢰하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자들, 충실한 자들이 되십시오. 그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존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존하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 우리를 향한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5절에 참 은혜가 됩니다. 우리 같이 결론으로 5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아멘. 여호와께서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 우리들의 그 간구함, 그 소리 높여 주님을 구하는 여호와여 도우소서라고 하는 그 음성을 주님께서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 여호와가 이제 일어나 하나님의 백성인 너희를 안전한 지대에 지키시고 보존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그 말씀이 우리들에게 들려질 줄 믿습니다. 세상의 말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아니 앞으로 주님이 오실 그날까지 여호와의 말의 전쟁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하와에게, 아담에게 찾아와 그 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라고, 그래서 세상의 말로 살아가라고 그렇게 유혹하는 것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를 드리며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를 위하여 일어나셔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여호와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평생에 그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과 신뢰를 드리고 신뢰를 드리고 믿음과 신뢰를 드리고 복된 인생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같이 기도하는 시간이었으면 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 여호와에게 드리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두 갈래 길 가운데 부르심을 받고 언제나 선택하며 살아가는 그 인생입니다. 세상의 말, 그것 가운데 공격을 당하며 또한 더 그것으로 살아가는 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여호와의 말씀을 의지하며 신뢰하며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살 것인가. 그 부르심 앞에 우리 삶이 놓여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하나님의 말씀만 신뢰하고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주님께서 이제 일어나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우리를 안전한 지대 가운데 머물게 하시며 지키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그 주님의 말씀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순결한 그 말씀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당면되어진 여러 가지 상황과 고난과 그 대적자들의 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라도 주님 보기 좋고 먹음직한 그것을 따는 것이 아니라 견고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그리하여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간절한 기도 제목이 필요한, 간절한 기도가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영육간에 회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다 돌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시편의 기자가 섰던 그 상황과